오늘은 구월 십오일. 아, 한국은 추석이죠. 한가위. 한가위라는 뜻이 큰 중앙 뭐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. 가위가 가운데라는 뜻이랍니다. 그리고 한은 그 추수한 그 곡식들을 이웃하고 크게 나누는 날, 그래서 큰, 어, 가운데 날, 그래서 그게 한가위라네요. 한국은 아, 추석 연휴로 모두들 참 조금은, 어, 여유 있게 지내는 이 날에 저는 우리 집 뒤에 공원에 나와서 한 이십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아, 요즘 이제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거리하고 시간을 조금 올렸습니다. 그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. 그전에는 여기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지금은 요 이십 킬로미터인데, 아, 요 트레일을 이 한 바퀴 돌면은 딱 십 킬로미터입니다. 한 시간 정도 걸리죠. 한 오십, 한 사 분 정도 걸립니다. 그러니까 두 바퀴 딱 돌은 것이죠. 아, 그러면은, 어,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, 제가 올린 이유가 시간하고 거리를 내년이 제가 이제 만으로 딱 육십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그동안, 어, 이런저런 핑계로 뭐 단축 마라톤이야 많이 나갔죠. 가서 뭐, 뭐 등수에도 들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, 어, 풀 마라톤을 아직도 정식으로 한 번도 안 달렸습니다. 물론 그 유럽에 갔을 때, 다뉴브 강에 갔을 때에 비공식적으로, 어, 달리긴 했죠. 그러나 이제 정식으로 등록을 해가지고 그, 어, 이렇게 풀코스를 사십이 점 일구오를, 어, 뛴 적은 없습니다. 공식적인 기록이 없는 셈이죠. 그래서 이제 내년이 제가 만 육십인데 이제 마라톤을 지금 뛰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여기 사 대 마라톤이라 그러죠. 뭐 보스턴, 그리고 시카고, 또 베를린, 또 하나는 어딘가 모르겠네. 하여튼 그 마라톤 중에 하나가 이 시카고인데, 여기에 등록을 하려고 보니까 공식적인 기록이 있어야 돼요. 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뛴 것 중에 공식 기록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록이 있어야 등록이 되네요. 참나. 그래서 지금 그 기록을 인정해주는 다른, 어, 마라톤이 있나 지금 보고 등록을 해가지고, 어, 이제 기록을 내야 되는데, 이제 문제는 그것도 다 받아주는 게 아니고 내가 알기로, 어, 네 시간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. 뭐 사, 세 시간 오십구 분 아닌가? 그러면 그걸 서브 쓰리라 그러죠. 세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안에 들어와야지. 그러니까 무조건 삼자가 삼이라는 시간이 찍혀야지 그 이제 서브 쓰리인데, 그 서브 쓰리만 보스턴 마라톤 경우는 이제 등록을 할 수가 있고, 시카고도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내년에 지금 아, 그 엘에이 가가지고 거기는 아무나 등록을 해주는 것 같은데 내년 삼월 달인데 거기 가가지고 뛰어가지고, 어, 세 시간대로 만들어야지 시카고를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, 거기는 삼월 달이고 시카고는 내년 시월 달이니까 올 시월 달은 뭐 이미 할 수도 없는 거고, 지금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근데 이렇게 내 페이스를 조절해 가지고 슬슬 뛰어보니까 또 뛸만 해요. 뭐 두 시간 아, 뭐 뛰어도 그래도 이렇게 말할 기운이 있는 거 보면은 뛸만 한 거죠. 참 날씨 좋습니다. 얼마나 날씨 좋습니까. 아, 그래도 내년에 만 육십인데 환갑을 기념으로 뭔가 기념비적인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해서 내 나름대로 어, 조그마한, 어, 그런 목표를 세우는 것이죠. 자, 이 좋은 날씨에 아, 진짜 이 산림욕이라 그러죠. 음, 이 피톤치드를 뷔페로 마음껏 마시면서 오늘도 한번 달려보았습니다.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추석 연휴 이웃들과 많이 나누면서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우리 달립시다.